이상하게도 부모는 미안했던 것만 사무치고 자식은 서운했던 것만 사무친다. 직장인들은 배고픈 게 사무친다. 오늘은 점심 굶지 말고 따라오셔잉.
오른쪽.
자꾸 더 멀리 뛰고 싶은데 그럴수록 죄책감이 발목을 잡아. 그래서 점심이라도 멕시코까지 뛰어왔습니다. 도스타코스 먹는 순간 내가 왜 이렇게 서운했나 싶어져요. 그냥 브리또가 나한테 미안하다고 말한 것 같았어요. 내 혀가 놀라서 자빠질 뻔했심더. 이게 바로 진짜 다이기야. 죽어라 팔다리를 흔들면 검은 바다 다 지나고 하늘이 보여. 점심시간에 남대문 삼겹살 골목을 걷는 직장인, 그대는 이미 승리자. 산 사람은 또 잊고 사라져. 살면 사라져. 오늘도 살자. 삼겹살 굽는 소리에 숨통이 트이거든요. 엄마가 가난하지 내가 가난한 게 아니야. 그러니까 고기는 눈치 보지 말고 먹어요.
칼국수, 현대칼국수, 현대칼국수.
그냥 미안하다는 한마디가 하고 싶었는데 그 말 대신 면을 후루룩 마셨어요. 내 입에 딱 맞심더. 이 국물은 엄마 품 같아요. 그냥 미안하다는 한마디가 하고 싶었는데 현대 칼국수 육수는 말없이도 다 전해준다. 칼칼한 국물 한 입에 위로받고 마음이 녹아. 나는 그들의 꿈을 먹고 날아올랐다. 오늘은 도스타코스, 삼겹살, 칼국수를 먹고 날아오르자. 직장인의 점심도 인생도 꼭 맛있어야 하니까. 그림 같은 순간이 얼마나 많았다고. 그러니까 나도 내 인생 좀 인정해볼까 해요. 잘 먹고 잘 사는 걸로요.